안녕하세요. 아빠와 아들의 아빠, 아빠입니다. 여기는 우리 아들 도, 도윤아 안녕 해줘야지. 안녕, 안녕하세요 해줘야지. 안녕하세요 한번 해줘야지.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유, 잘했어요.
<laughs>
네. 오늘은 여기 벡스코의 상상마당, 부산에 있는 벡스코의 상상마당에 왔습니다. 오는 과정이 쉽지는 않았어요. 오늘은 일요일이고 어, 오는 과정이 쉽지는 않았던 것 같습니다. 지금 첫 번째로 탈 놀이기구는 이렇게 물 위에서 어, 아이들이 어, 발을 구르면서 할 수 있는 그런 놀이기구예요. 아, 예, 중간에 영상이 한번 끊겨가지고 다시 이제 촬영을 하겠습니다. 도윤아, 여기! <laughs> 아, 지금 드디어 이 긴 줄을 통과하고 통과해서 지금 놀이기구를 실컷 타고 있습니다. 네, 이 놀이기구는 이제 다, 다람쥐 쳇바퀴처럼 <laughs> 돌아다니는 놀이기구거든요. 네. 그래서 여기 오시면 이렇게 재밌는 놀이기구가 굉장히 많아요. 어, 다른 블로그나 유튜브 보시면은 꿀팁으로 말씀하셨던 주차비 때문에 어, 저희도 이제 그런 꿀팁을 활용해서 시민, 시, 시립미술관에 주차를 하고, 네, 시립미술관에 주차를 했어요. 그러나 이게 기차가 늦게 가는 게 아빠가 뚱뚱해서 그렇다고?
어.
엄마는 날씬해서
나 나만 타면은 빨리 가.
빨리 갔어? 어.
그리고 엄마랑 같이 타면은 날씬하게 가고. 그리고 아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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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빠랑 같이 타면은 뚱뚱하게 가고.
엄마, 엄, 뭐라고 뚱뚱하다고 아빠 뚱뚱해서 늦게 간단 말이야 지금?
어.
아니야, 기차가 힘이 없어서 그래. 아빠가 봤을 때.
아니야.
맞는데 기차가 힘이 없는 것 같은데. <laughs> Oh my God.
아니야. 어, 아닌 것 같은데 지금 음, 내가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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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간색 기차에도 가, 이 파란색이 한 개밖에 없었더라도 어, 그랬어. 그러니까 왜 방금은 두 개였는데 갑자기 한 개가 가, 저, 가 파란색이 한 개, 한 개로 되지 뭐야?
도윤이랑 같이 타니까는 이게 기차가 늦게 가는 것 같아. 이게 아빠가 무거워서 그래.
맞아.
도윤이가 무거워서 그래.
아니, 아니야.
아니야. <laughs> 알았어. 도윤이 가벼워. 자, 앞에 잘 보시고 전방 주시를 잘해야 돼. 사고 납니다. 사고 납니다. 자, 주차 잘 해주세요. 부탁하겠습니다. 김도윤, 아빠 여기 있다. 겁먹지 말고 화이팅!
와! 와! <laughs> 오. 오, 잘 탄다. 맞나, 이거? 그래, 내려간다. 잘 집어. 잡았어? 잡아라. 잡았어, 도현아. 오케이, 올라갑니다, 다시. <laughs> 왼쪽으로. 이쪽으로. 아래로. 됐다. 아, 잘했어요. 도현아, 우리 이거 뽑았어. 여기 선물. 아, 마음에 들어, 도현아? 아. 어디로 가야 뿌이 해줘야지. 도현아, 뿌이. 도현아, 뿌이 해줘야지, 뿌이. 뿌이. 오케이. 이렇게 찍어야 되나? 안 보이네? 아하, 저쪽에서 타는구나. 도현아, 여기.
간다! <laughs> 아주 멋졌어.
찍었어요?
어?
아니, 찍었어요?
어, 찍었지. 아빠가 잘 찍었지. 소감을 말해줘. 재밌었어?
네, 네.
용기 내, 용기 얼마만큼 냈어요?
음, 우주만큼.
아, 우주만큼 용기 냈구만. 오케이, it's okay. 이야. 와, 더 용기 냈네. 잘한다. <laughs> 잘해. 아, 높은데. 와, 높은 거 이거 엄청 잘하네. 조금 망설이고 있어. 어, 여기 밟고 이렇게 넘어가면 돼. 어. 발이 안, 안 닿아? 도현아, 손을 먼저 잡아, 손을, 손. 팔을. 그렇지. 점프해, 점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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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프. 자, 이거는 범퍼카입니다. 범퍼카. 어. 누나들 박아라, 가라. 가자, 범퍼카다. 부딪히는 거야. 뽕뽕. 돌려, 돌려. 돌려, 돌려, 돌려. 그렇지, 돌려. 돌리는 거야, 돌려, 돌려. 그렇지. 꽁.
<laughs> 꽁 해야지, 꽁. 어이구, 위험했어요. 열심히 돌리고 있습니다. 아하.